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. 와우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 자, 오늘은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 운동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한번 가르쳐 주려고 해. 뭐 사실 이제 우리가 잘 먹고 잘 들고 잘 자는 것 또한 중요하지만 그 외적인 사소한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. 자, 먼저 이제 첫 번째로 기록하는 습관이야. 즉 운동일지를 쓰는 습관이라고 할 수 있겠지. 내가 오늘 이제 어떤 운동을 뭐 몇 킬로로 몇 회를 반복했는지, 그리고 할 때 어디 부위에 통증이 느껴졌다든지 이런 사소한 하나하나를 모두 기록하는 건데, 그러니까 이제 트레이닝에 있어서 이 점진적 과부하의 원칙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내가 저번 주에 벤치프레스를 몇 킬로로 몇 회를 반복했는지, 뭐 이제 스쿼트를 몇 킬로로 몇 회를 반복했는지, 이 어디에 힘이 부족했다든지 이런 것들을 모른다면 이 우리는 지난 훈련에 비해서 훈련의 강도나 이 자세를 개선할 수가 없단 말이야. 사실 이제 이건 뭐 전문적으로 운동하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일반인들이 운동을 함에 있어서도 정말 중요한 습관이거든. 이 매주 벤치프레스 오십 킬로그램 오 회 삼 세트 막 이런 식으로 이 똑같은 강도와 똑같은 볼륨으로 훈련을 하게 된다면 이 아마 몸의 변화 또한 크게 기대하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해. 뭐 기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겠지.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엑셀 파일로 따로 정리를 하던가, 뭐 그것보다 더 간편한 방법으로는 요즘 뭐 휴대폰 기록 어플, 어, 이 메모 어플 정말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서 이 그런 것들을 활용해도 되고, 뭐 아니면 이렇게 운동 중간중간에 이 카톡 나한테 보내기를 어, 좀 잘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. 음, 좋았어. 자, 그리고 다음은 강도의 조절이야. 이건 이제 김계란 작가가 쓴 나는 삼십 킬로그램를 줄이기로 했다라는 서적을 확인하면 잘 알 수 있는데, 그 서적은 내가 상단 고정 댓글에 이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올려놓을게. 어. 일단 강도를 약하게 하는 사람보다는 이 매일같이 운동 강도를 한계까지 밀어붙이는 사람들에게 조금 말하고 싶은데, 그러니까 뭐 한 주에 어느 정도의 양과 이 강도로 훈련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매주 오 킬로그램나 이 점 오 킬로그램씩 이 증량이 잘 되다가 이 어느 순간 정체기가 오는 경우가 있을 거야. 막 이제 평소에 가볍게 하던 무게도 뭔가 딱 짊어졌을 때 엄청 무겁게 느껴지는 때가 있을 거야. 그럴 때는 당연히 컨디션이나 뭐 영양적인 측면이나 여러 가지 등을 좀 고려를 해봐야 알겠지만, 잘 먹고 잘 쉬었고 오늘 컨디션도 좋았는데 뭔가 엄청 무겁게 느껴진다면 일주에서 길게는 한 달까지 이 백오프를 가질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무게를 어느 정도 낮춰서 다시 천천히 올라오는 거지. 어느 정도 고중량을 다루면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강약 조절을 하면서 이 훈련을 하는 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. 정말 일 보 전진, 이 보 후퇴라는 말이 맞을 정도로 이 조금의 증량을 위해서 이 어느 정도 다시 후퇴할 수 있는 마인드가 꼭 필요한 거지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정말 실수하는 게 그때 이제 딱 이렇게 생각하지.
오늘 뭔가 좀 잘 안 들리네, 뭐 컨디션이 안 좋네 하면서도 에라이 no pain no gain 하면서 이제 굉장히 본인이 느끼기에 무거운 무게를 막 들어 올리면서 이 한계까지 몰아붙이는데, 이러면 오버트레이닝이 되면서 오히려 정말 안 좋은 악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해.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뭐 입맛도 잘 없고 뭐 어디가 아프고 막 몸은 무겁고, 그러니까 딱 이 마인드만 버리면 돼. 아, 뭔가 계속 무게를 안 올리고 일, 이 주 가볍게 하면 이 중량이 오히려 떨어질 것 같은 이 그 마인드를 버리는 게 해결책이라고 생각해. 이 매주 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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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 하면 이 퍼질 수가 있으니까 이 강약 조절을 잘하면서 이 훈련을 하는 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야. 이 매일매일 실패 지점에 도달하면 이 결국 실패로 간다고 나는 생각해. 좋았어. 아시겠어요? 자, 그리고 다음은 휴대폰 만지지 않기야. 이게 진짜 굉장히 중요한 습관이라고 생각하는데, 이 보통 헬스장을 가보면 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한 세트 끝나고 바로 이렇게 고개 숙여가지고 어? 뭐 카카오톡을 본다든지 이 습관적으로 인스타그램 켜가지고 막 그냥 쑥쑥 손가락으로 내리고 있다든지 이러는데, 어, 나는 정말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해. 이렇게 되면 우리가 눈의 피로도는 물론 목 근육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나는 굉장히 집중도도 떨어지고 어지럽더라고 사실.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메시지나 전화가 아니라면 이렇게 세트 사이사이 쉬는 시간에는 이 스톱워치로 일단 쉬는 시간을 설정하고 그 사이사이에 걷기나 뭐 동적 스트레칭 혹은 이렇게 코로 깊게 숨을 들여 마시면서 뭐 심호흡을 하면서 이 다음 세트를 준비하는데 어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. 만약에 휴대폰을 만진다고 했을 때 고개를 이렇게 숙이기보다는 이렇게 정면으로 두고 약간 떨어진 거리에서 이 눈높이에 맞춰서 이 휴대폰을 하는 것도 덜 어지러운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. 좋았어. 자, 다음은 누군가와 비교하지 않는 거야. 뭐 누가 스쿼트를 몇 킬로를 들었니? 누가 더 세니? 누가 몸이 좋니? 와, 이 사람 진짜 몸 좋다. 로이다! 로이다! 이 전혀 부러워할 필요 없어. 이 어차피 운동이라는 거는 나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고 나와의 싸움이라고 생각하거든. 그러니까 누군가를 부러워하고 동경하면서 그 사람을 통해서 이 동기부여하는 건 괜찮지만 막 이제 막 왜 나는 안 되지? 뭐 쟤는 되는데 왜 난 안 될까? 막 이렇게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나를 불행하게 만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해. 어. 사실 그 사람을 질투하고 부러워하면서 남들과 비교를 하고 뭐 스스로를 깎아내리고 혹은 남을 깎아내리고 나는 정말 좋지 않은 거라고 생각해. 사실 인정하는 게 가장 어렵기도 하면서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. 남을 인정하고 나는 당장 오늘의 워크아웃, 그러니까 다음 주에 더 강해져 있을 나를 상상하면서 이 운동을 하는 게 정말 베스트라고 생각해. 좋았어. 자, 그리고 마지막은 운동 전후로 스트레칭을 하는 거야. 어, 뭐 당연히 알면서도 정말 귀찮아서 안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정말 중요해. 나는 정말 본 운동 시간을 조금 줄이더라도 이 스트레칭을 꼭 하는 편이거든. 아, 이 운동 전에는 뭐 동적 스트레칭을 통해서 이 가동 범위를 만들어줘야 더 정확한 자세로 이 운동을 실시할 수가 있고, 그렇게 해야 부상의 위험이나 운동의 효율 또한 증가가 되겠지.
예, 그래서 나는 본 운동 시간을 조금 줄이더라도 꼭 운동 전에 동적 스트레칭이랑 이 워밍업을 꼭 하고 운동을 하는 편이야. 예, 그리고 또한 운동 후에 정적 스트레칭, 이 스트레칭 자체를 굉장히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의 경우 막 억지로 엄청 늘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 그러니까 스트레칭을 굉장히 강하게 하는 거지. 그리고 굉장히 오랫동안 이 한 동작을 반복하는데 이 앞으로는 늘어나는 느낌이 드는 정도의 적당한 강도로 이 한 동작당 십오 초씩 해서 뭐 세트 수를 늘려서 이 스트레칭을 하는 게 가장 나한테 좀 편하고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. 어. 아니면 만약 일정이 있어서 이 스트레칭을 하지 못하고 끝냈다면 꼭 나중에라도 이 시간을 내서 정적 스트레칭을 하는 게 유연성을 늘리는데 많은 도움을 줄 거야. 음, 좋았어. 자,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이 기록하기, 강도 조절, 이 휴대폰 만지지 않기, 그리고 비교하지 않기, 이 마지막 운동 전후 스트레칭. 이 그 외에도 정말 중요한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건 다음에 또 콘텐츠를 통해서 이 만들어 주도록 할게. 어, 일단은 내가 시간이 없어서 어, 좋았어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
요호호!